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. 저는 일 인 창업을 했고 이 채널은 매일매일의 업무일지를 남기는 채널입니다. 현재 시간 오전 두 시 팔 분이고요. 어, 어제 숙제 검사를 해보면 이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유저분들 이 회원권을 관리하는 기능을 만들고 있고 해당 작업이 배포가 되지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 영상에서 자주 등장하는 내용인데 이 앱이 사용될 수준의 디테일은 잡아야 한다는 측면에서 작업하기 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디테일들을 좀 잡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사용성 측면에서의 디테일이고 어, 유저가 회원권을 등록하고 관리하는 측면에서 좀, 좀 더 직관적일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를 구상하고 적용하는 작업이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고 아마 오늘 중으로 배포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는 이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손목이 아작나서 생각보다 많이 거슬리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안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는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면은 다시 운동하고 클라이밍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오늘 작업하면서 보니까 그래도 한 한 달 정도는 쉬어줘야 할 것 같은 상황이라 데미지가 좀 있는 편이다. 아, 그러면 또 빨리 자고 일어나서 배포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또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